요즘 친구들이 이렇게 사주나 궁합을 많이 보는 이유가 있을까요?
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MBTI 같은 것도 하게 되고, 예전에 이제 코로나 때 뭐 자산이 폭등하면서 젊은 친구들이 막 부동산도 공부하고 뭐 주식도 공부해 봤지만 잘 안 되거든요.
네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잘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? 알고 싶으니까 나를 알고 싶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알고 싶은 거죠. 사실 뭐 꼭 연애 문제뿐만 아니라 요즘에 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고민이나 상처 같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또 좀 불안하잖아요, 젊은 분들이.
네. 아,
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만나서 이 불안감을 떨치고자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그 요즘은 또 어린 분들이 이 사주 그리고 뭐 이런 결정사도 그렇지만은 뭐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 이런 분들한테 의지를 하는데 이게 중독이래요. 본인이 아 너무 어려운 부분을 가서 여쭤봤는데 너무 명쾌하게 대답을 해주시니까 이제는 사소한 것도 가서 이제 물어본다는 거예요.
사실 사소한 것을 묻기 위해서 오는 경우도 있고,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얘기만 오롯이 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즐기는 것 같기도 해요. 왜냐하면 바삐 돌아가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내 얘기를 그렇게 집중해서 들어주질 않거든요.
맞아, 맞아.
그런데 오로지 내가 주인공이 돼서 내 얘기만 할 수 있는 환경에서 느껴지는 만족감이 큰 것 같아요.
눈물 날 것 같아. 그러니까 요즘 어린 분들이 얼마나 힘들면.